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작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 돈으로 사거나 아니면 지인들한테 선물 받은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건 액세서리인데, 아무튼 액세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액세서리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선물 받거나 아니면 누가 주면 쓰는 편이거든요. 이 목걸이도 그렇고 뭐 내 돈으로 사진 않지만 선물 받으면 감사하다 이런 정도? 그래서 액세서리에 큰 관심은 없는데 하나하나 일단 소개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가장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고 친구들마다 학원 <laughs> 학생들마다 물어보는 제 실반지예요. 이 실반지는 한 이천십팔 년경 그쯤에 저희 엄마와 함께 롯데백화점에 가서 산 반지고요. 호수는 삼 호로 기억해요. 액기 반지용으로 나왔는데 제가 손가락이 되게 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네 번째 손가락이 꽉 맞더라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겉에 자세히 보시면 윤곽 같은 게 있어요. 꽈배기 모양으로. 그래서 빛을 받으면 반짝반짝하고 제 기억으로 이거는 백 퍼센트 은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알러지가 있는 편은 아닌데 그냥 어머니가 사주신 대로, 엄마가 사준 대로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만든 비즈 반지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손가락이 되게 얇아서 어디 나가서 막 액세서리 샵에서 반지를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비즈 반지의 장점은 뭐냐면 제가 제 사이즈를 맞춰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좀 크게 만들어서 중지에도 낄 수 있고 나비. 다음은 이 귀여운 애기 반지인데요. 웃고 있는 토끼인데 이건 사실 문구점에서 산 거거든요. 문구점에서 동기 언니랑 같이 제 생일 기념 우정 반지를 맞췄는데 하나에 오백 원이었어요. 이것도 학생 애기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사이즈가 작아서 저한테 이렇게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늘릴 수 있는 것도 있어서 뭐 어느 손가락에 껴도 다 잘 맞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자주 낀다기보단 그냥 귀여워서? <laughs> 이것도 자주 끼는 건 아닌데 얘도 선물 받은 거거든요. 귀여운 일화가 있는데 이거는 처음 본 아기가, 일곱 살짜리 아기가 저한테 선물로 준 반지예요. 근데 자기가 만들었다고 이렇게 <laughs> 저를, 절 줬어요. 이, 이 반짝거리는 게 근데 문제, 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후시래기가 떨어지거든요. 제 손가락 위에. 그래서 어디 끼고 다니진 못하고 그냥 마음을 보관한다는 의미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반지는 이거 레진으로 만든 반지 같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노란 나비랑 반짝반짝하는 꽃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너무 슬프게도 이건 제 손가락, 어떤 손가락에도 안 맞아요. 심지어 엄지에도 안 맞아서 이것도 그냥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는 세제님께서 저한테 만들어서 선물해주신 반지예요. 너무너무 아쉽지만 끼지는 못하고 그냥 마음속에 담아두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치만 예쁘다는 점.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머리끈이랑 머리 집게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scrunchie랑 머리 헤어 집게가 되게 유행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유행에 뒤늦게 탑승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 뒤늦게 구매를 한 건데, 우선 scrunchie부터 소개를 할 건데, 이천이십 년 초? 겨울쯤에, 이천십구 년 말인가? 그때 이렇게 scrunchie를 브랜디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네 종류를 구매를 했고요. 아니다, 네 종류가 아니고 다섯 종류인데 파란색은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다 얇은 편이라서 그냥 머리끈이랑 비슷하게 사용하기 좋고, 특히 뭐 장점 같은 건 모르겠고 확실히 머리끈에 비해 예쁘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거 scrunchie는 우선 얘가 모양이 막 구겨지잖아요. 그래서 소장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그냥 손목에 끼고 다니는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 그냥 <laughs> 집에 두고 머리 이렇게 묶을 때 쓰고요. 그리고 이 scrunchie의 장점 중에 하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똥머리 할 때 예쁘다, 포니테일 할 때 예쁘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얼마 전에 제 생일이 있었을 때 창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 커다란 scrunchie예요. 되게 인형처럼 복슬복슬하고 머리가 조금 더 길면 이제 이걸로 똥머리를 하고 다녀야겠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에 숨겨진 비하인드가 하나 있는데, 이 고양이, 아니 고양이 아니고 강아지가 제 인장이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걔가 이렇게 머리를 묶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랑 똑같은 색깔로 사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너무 센스 있고 예쁜 선물이고, 이것도 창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얘도 맨 처음에 소개했던 scrunchie랑 같이 좀 얇아서 대충 머리 묶기 좋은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저는 scrunchie가 이렇게 하도 많아서 이런 옷걸이에다가 다 이렇게 끼워두고 하나씩 이렇게 쏙쏙 빼서 쓰거든요.
근데 이게 편한 것 같아요. 그냥 책상 서랍이나 이런 데 막 집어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정리하는 편이 훨씬 보기도 좋고 또 원하는 것만 빼서 쓰기 좋고 해서 이렇게 옆에 걸어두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다음으로는 헤어 집게인데 헤어 집게는 되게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한 저번 주 화요일인가? 친구랑 놀러 나갔다가 구매를 한 건데 저는 세 개를 샀고요. 하나는 이렇게 큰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미니 반묶음용 곰돌이 집게를 하나 샀고, 그리고 이렇게 무난한 흰색 검은색 바탕에, 어구, 흰색 검은색 바탕에 집게를 샀습니다. 얘네는 세 개 다 크기가 이렇게 소, 중, 대 크기라서 활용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머리가 굉장히 얇거든요. 머리가 모질이 굉장히 가늘어서 머리끈이나 아니면 고무줄 같은 걸로 묶었을 때 자국이 심하게 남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머리를 계속 묶고 있으면 솔직히 머리 두피가 엄청 아프잖아요. 근데 친구의 추천으로 사게 됐는데 친구가 이게 그렇게 편할 수가 없다고. 근데 또 마침 체리님을 만난 날에 체리님이 이런 헤어 집게를 가지고 오셨는데 되게 가볍고 편한 거예요. 근데 또 체리님도 머리 자국이 안 남는다고 하셔서 아, 사야겠다 <laughs> 이렇게 결심을 했죠. 그래서 샀는데 정말 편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만 머리끈 없이 그냥 얘만 반묶음을 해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반묶음을 해도 좋고, 얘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사이즈라서 머리를 한꺼번에 말아서 틀어 올릴 때 좋거든요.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머리 당기는 느낌도 없고 아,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착용해서 편하고 또 잘 머리가 빠지지도 않아요. 한번 묶은 거는. 이 중간 사이즈는 얘도 대충 아까처럼 머리 틀어 올릴 때 쓰는데 좀 더 작고 또 디자인이 이렇게 노멀한 디자인이라서 어디에 해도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다들 튼튼해요. 아직까지 부러지진 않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생필품이거든요. 근데 약간 뷰티 생필품인데 첫 번째로는 이 글로우인데 이 글로우는 롬앤 제품이고요. 근데 얘가 약간 보라색에다가 펄감이 있는 글로우인데 제가 그 전까지도 글로우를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근데 다 이렇게 끈적끈적하고 바람 불면 입술에 막 달라붙고 심지어 냄새도 역하고 그런 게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글로우를 쓰는 이유가 첫 번째는 입 두껍게 보였으면 좋겠어서 글로우를 쓰는 것도 있고, 또 반짝거리는 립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최근 사 모으기 시작했는데 이게 그걸 도와줍니다. 그래서 얘 생긴 게 어떻냐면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솔 모양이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끝이 동그러, 동그래요. 그래서 막 섞어 바르기도 좋고 덧 바르고 여기 다른 립이 묻으면 그냥 휴지로 쓱 닦아내면 되거든요. 되게 요긴하게 잘 쓰고 있고 게다가 플럼핑까지 있어서 플럼핑 기능까지 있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바르면 입술이 되게 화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주름 사이사이가 메꿔지는데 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박하 사탕 먹은 것처럼. 냄새는 딱히 없는 편이고 바람 불어도 이렇게 달라붙지 않는 제형이라서 진짜 정말 물, 물먹? 모르겠다. 하여튼 반짝반짝거리고 좋아요. 두 번째는 제 뾰루지랑 여드름 케어 제품인데 제가 whitehead가 되게 많고 뾰루지도 자주 나요. 특히 생리기간 때 뾰루지가 되게 많이 나는데 그럴 때 이 클리어틴을 사용해줍니다. 클리어틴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바를 때 시원하고 그리고 얘를 바른다고 해서 다른 기초가 밀리지가 않거든요. 물 스킨 제형 바른 것처럼 금방 스며들고 또 효과도 좋아요. 전날 바르고 자면 다음날 붉은기가 없어져 있는 그런 정도라서 잘 쓰고 있습니다. 얘는 한 세 통? 네 통 정도 쓴 것 같아요. 꾸준히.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이 올리브영 케어플러스 스팟 패치인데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되게 얇아요. 얇고 또 효과가 좋다고 해야 되나? 왜 뾰루지 같은 거 터지면 진물 나잖아요. 전 그 위에 세수하고 붙이는데 그 진물을 되게 빨리 없애주고 흉터도 안 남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되게 다양해서 좋습니다. 이거는 정말 열 통도 넘게 썼고 그리고 얼마 전에 올리브영을 다녀왔는데 이렇게 허니가 붙은 게 있더라고요. 원래 저는 이거 대용량을 썼는데 이거 대용량은 없고 허니가 엄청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찾다 찾다 그냥 결국 없어서 이걸 사긴 했는데 딱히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꿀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뭐 더 효과가 좋은 것도 아니고 다 똑같아요. 근데 가격도 똑같다. 그래서 저는 살 거면 이렇게 파란색 기본형을 계속 구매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앞서 소개한 것들보다 더 짜잘짜잘한 제품이거든요. 이건 제가 정말 일상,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고 또 떨어질 때마다 재구입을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첫 번째는 이 포도당 캔디.
이 포도당 캔디는 제가 끼니를 잘 못 챙겨 먹거든요. 왜냐하면 아침에 학교를 가고 바로 출근을 해야 하는데 학교에서 제 일하는 곳까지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근데 그 시간에 뭘 먹을 수도 없고, 게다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원 안에서 학생들도 그렇고 아무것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고 화가 나고 이럴 때 밥 대신 이 캔디를 하나씩 먹어요. 이건 약국에서 구매했고 제가 산 건 복숭아 맛인데 복숭아 맛 말고 뭐 파인애플 맛도 있고 포도 맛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가장 무난한 게 복숭아랑 레몬 맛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복숭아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한 삼천 원 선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귀마개예요. 제가 잠잘 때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서 소음에 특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소음, 생활 소음도 그렇고 비 오는 소리도 그렇고 그런 걸 다 안 좋아하는데 이걸 끼고 자면 그래도 커다란 소음이나 뭐 공사 소음이나 이런 게 덜해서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티엠아이지만 제가 천둥번개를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천둥번개 치는 요즘 같은 때에 이런 걸 끼고 자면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고 일어나면 빠져있어요. 이건 쓰리엠 제품이고 제가 뒤에다가 이렇게 제노랑 런진이를 붙여놨어요. 귀엽죠? 다음으로 소개할 건 안약! 안약인데 프렌즈 아이드롭 점안액이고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색깔별로 강도가 다른데 순한 거고, 이거는 제가 뭐 딱히 눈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구 건조증이 심한 것도 아닌데 그 과제 같은 거 할 때 컴퓨터를 굉장히 오래 봐야 되거든요. 컴퓨터랑 책을 오래 볼 때 이걸 쓰면 좀 덜 뻑뻑한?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저는 눈이 되게 건조해요, 아침에. 그래서 눈곱 같은 게 눈 안에 들어가서 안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걸 써서 닦아내면 편하다. 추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단추입니다. 이 단추가 뭐냐면 그 바지 허리 조절할 때 쓰는 단추거든요. 제가 허리가 맞는 바지나 치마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허리가 너무 크면 이거를 허리에 달면 되거든요. 이렇게 달아서 끌어와서 허리 맞춰서 끼우면 정말 딱 맞아요. 그래서 제 안 맞는 옷을 입을 때 이걸 가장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은색이 기본이긴 한데 뭐 까만색도 있고 그래서 옷에 맞게 단추를 끼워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건 브랜디에서 한 열 개 정도 구매를 했고 세트로 가격은 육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잘 쓰고 있고 단점은 제가 이걸 잘 잃어버려요. 이렇게 작은 걸. 그래서 어디 달려있는지 잃어버렸는지 알 길이 없어서 분명 열 개를 샀는데 지금 여덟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지만 허리 작거나 클 때 쓰면 굉장히 좋다는 점.